이천이십사 시즌 여름 이적 시장이 마감되었다. 구단별 이적 결과를 살펴보자. 울산 에이치디는 정우영 선수를 영입한다. 중동에서 돌아온 정우영 선수는 워낙 연세가 있으셔서 걱정 반 기대 반이지만 일단 팀의 수비진 보강에 기여할 예정이다. 마틴 아담 선수는 유럽으로 떠났고 빈 공격진은 강원의 야고 선수가 채운다. 논란을 안고 영입한 야고 선수는 코리아컵 팔 강전 인천과의 경기에서 준수한 경기력을 보여주었지만 공격 포인트 수확에는 실패했다. 포항 스틸러스는 몇 년 전 든든하게 골대를 지켜주던 강현무 골키퍼가 전역한다. 다만 포항의 황인재 골키퍼가 워낙 잘하고 있기 때문에 이적할 것으로 예상되며 결국 에프씨서울의 이태석 선수와 트레이드되었다. 참고로 에프씨서울의 이태석 선수는 울산 에이치디 원두재 선수와 트레이드할 예정이었으나 울산 에이치디에서 밥상을 뒤집어 엎는 충격을 선사했다. 이에 에프씨서울 측에서는 울산 쟤네 맨날 생각 없이 행동하는데 그거 감안 안 한 우리 잘못임 죄송 을 시전하며 극딜을 넣었다. 광주에프씨는 K리그 재정건전화 위반으로 영입이 불가능하다. 광주에프씨의 핵심 엄지성 선수가 스완지 시티로 이적하며 구단에 중요한 재정적 기여를 했지만 그 돈을 쓸 수가 없다. 다만 이번 시즌 있으나 마나했던 아사니 선수가 복귀에 성공함에 따라 새로 영입한 것이나 마찬가지라며 정신승리를 해 성공했다. 전북 현대는 강원에서 한국영 선수, 수원에서 전진우 선수, 수원에프씨에서 이승우 선수를 영입했다. 이동준 선수를 군대로 보내고 정민기 선수를 수원에프씨로 내보내며 대대적인 선수단 개편에 성공했다. 현재 그 어느 팀보다도 힘든 시기를 겪고 있기에 큰 결심을 한 것으로 보인다. 대구에프씨는 이탈로 선수를 영입했다. 이번에 대구에프씨에서 영입한 이탈로 선수는 이탈로 카르발류 선수로 제주 유나이티드에서 뛰고 있는 이탈로 바르셀로스와는 다른 선수임을 주의하자. 에프씨서울은 호날두 선수를 영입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이 호날두가 아니다. 저 호날두 말고 이 호날두는 이적 후 두 번째 경기에서 십팔 분 만에 두 개의 득점 포인트를 기록하며 니값에 성공했다. 팔로세비치 선수는 가족과 시간을 보내기 위해 세르비아로 돌아갔고 한승규 선수와 황현수 선수는 각각 불법 도박과 음주운전으로 계약이 해지되었다. 에프씨서울이 한창 상승세를 탄 상황에서 찬물을 끼얹는 안 좋은 소식이라고 할 수 있겠다. 대전 하나시티즌은 배서준 선수를 수원 삼성 블루윙즈의 이상민 선수와 트레이드했고 마사 선수를 다시 데려왔다. 마사 선수는 지난 시즌을 마치고 제이리그로 이적했으나 자리를 잡지 못하고 육 개월 만에 복귀했다. 강원에프씨는 광주에프씨의 김경민 골키퍼 말고 에프씨서울의 김경민 선수를 영입했다. 이번 이적에는 유난히 비슷한 이름을 가진 선수가 많은 것 같다. 또 강원이 낳은 강원의 아들 양민혁 선수가 토트넘으로 이적한다. 이적료는 약 육십억 원 수준이라는 카더라가 있는데 나 아이스크림 하나만 사줬으면 좋겠다. 다만 이적 후 재임대 형식이라 이번 시즌에는 강원에프씨에서 계속 볼 수 있다. 수원에프씨는 중국에서 살아 돌아온 손준호 선수를 영입하고 정민기와 한교원 선수를 데려왔다. 이광혁 선수를 군대로 보내고 이승우와 권경원 선수를 떠나보냈는데 이십오 라운드 기준 수원에프씨가 기록한 삼십사 득점 중 이승우 선수가 십 득점으로 큰 지분을 차지하고 있기에 수원에프씨의 득점력에 어떤 영향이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다. 이번 이적 시장으로 구단에 어떤 영향이 있을지 흥미롭게 지켜보자.